안녕하세요, 임현정입니다. 오늘은요, 닭가슴살로 맛있는 요리를 할 거예요. 요리라 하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겠죠? 그러나 어렵지 않습니다. 임현정이는 쉽게 쉽게 만들거든요. 그러면 저 따라 하시면 다 할 수 있겠죠? 그죠? 네, 지금부터 맛있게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처럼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양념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완전 자르는 것보단 살짝살짝 칼집만 내주세요. 이렇게. 이거는 생강 갈아서 소주하고 이렇게 담궈 놓은 거예요. 이거를 큰 스푼으로 하나 정도 이렇게 조금 더 하시면 돼요. 양에 따라서 하면 되는 거니까 딱 정량은 없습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좀 젖을 잠길 정도 살짝 후추 좀 뿌려주세요. 남아있는 표고버섯 가지고 왔거든요. 저 홍고추 작은 거 제가 건조시킨 거 말씀드렸죠? 크게 이만큼 썰었어요. 대파 이렇게 올리브유 한 스푼 정도 넣고요. 버터도 적당하게 넣고요. 불이 너무 세면 안 되고요. 중약불로 녹인 다음에 마늘 넣어주세요. 마늘 한 스푼 하고요. 매운 걸 좋아하시면 좀 더 넣고요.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한다, 그냥 적당하게 넣으시면 돼요. 마늘 향이 이제 좀 올라오면 아까 재워놨던 닭가슴살 두 개 올릴게요. 이제 불세기를 조금 더 세게. 아직 소금 간이 안 돼 있잖아요. 이때 이제 양념장을 넣는데 홍간장 좀 넣고요. 한 스푼 정도 넣고요. 진간장도 한 스푼, 올리고당도 한 스푼 정도. 이거는 매실청입니다. 같이 다 넣고요. 한 번에 다 이렇게 졸여주면 돼요. 아까 칼집 넣은 자리에다가 양념장을 이렇게 사이사이 넣어주세요. 표고버섯 썰어놓은 거 넣고요. 같이 양념이 배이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맛있겠죠? 쫄깃쫄깃하게 맛있어요, 이게. 이때 이제 불이 이제 좀 작게 한 번 더 해주세요. 중약불로 이제 해주시면 돼요. 이제 스며들으라고, 이제 서서히 스며들으라고 대파 썰어놓은 거 넣을게요.
다 됐어요. 아주 색깔도 예쁘고요. 맛있다. 기가 막히게 간도 맞고요. 맛있다. 빨리 먹고 싶네. 예, 예쁜 그릇에 담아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는 닭가슴살이 완성이 되었어요. 아주 기가 막히게 매콤한 맛도 있고요. 달콤한 맛도 있고요. 아주 좋아요. 여러분도 맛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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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잡수세요. 짜자잔! 자, 드디어 닭가슴살 요리 완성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도전하세요. 저도 처음엔 잘하지 않았어요. 하다 보니까 늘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맛있게 만들어서 잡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임현정이었습니다.